일단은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playmaking 설명, playmaking 쪽으로 일단 설명을 드려야겠네요. 어, 지금 보면 알투로 이제 내가 올릴 수가 있고, 이러면 오른쪽 위에 보면 사용 가능 업그레이드 숫자가 이제 줄어들죠. 그러니까 투케이는 배지가 이렇게 없거나 동배지, 은배지, 금배지, 그리고 자수정 배지 이런 식으로 레벨이 올라가게끔 되어 있어요. 각 배지마다 능력치를 올려줄 수 있는 효과들이 있는데 그 효과들을 어느 정도로 올려줄 수 있는지를 이제 내가 결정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전작이랑 가장 큰 차이입니다. 전작에는 애초에 뭐 예를 들어서 어, 다이머 패스 어딨나 패스 권위자, 이런 패스 권위자라고 하는 이제 다이머라고 하는 패스 권위자는 애초에 무조건 자수정을 찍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아니면 내가 archetype에 따라서 무조건 최고는 골드만 찍을 수 있었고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그러니까 max로 찍을 수 있는 그 배지는 존재하나 내가 마음대로 줄 수 있었다는, 줄 수 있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배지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고 내가 어떤 플레이를 하고 어느 코트에서, 그러니까 오 대 오를 할지 이 대 이를 중심으로 할지 삼 대 삼을 중심으로 할지에 따라서 내가 원하는 배, 배지에 더 힘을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또 배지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있어야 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일단 playmaking 배지를 설명드릴게요. 이거 alley-oop 패스거든요. Alley-oop 패스를 일단 추천을 안 합니다. 이유가 배지 따야 되는 배지가 많아지는 경우도 있지만 alley-oop 패스 뿐만 아니라 받는 사람이 alley-oop 패스를 또 잘 받아줘야 되거든요. 그 받는 사람이 alley-oop 패스를 또 잘 받아주려면 여기에도 여기 직격 마무리라고 그래서 alley-oop 덩크랑 레이업 성공률 증가하는, 이제 받는 사람이 제대로 꽂아 넣을 수 있는 배지도 존재를 해요. 근데 이제 받는 사람이 이제 꽂, 지금 직격 마무리에 줄 일이 이제 별로 없어요. 이번, 이번 같은 경우에는. 물론 다른 이 대 이나 삼 대 삼 위주로 해가지고 공격방으로 이제 하시는 분들은 하실 수도 있어요. 동배지 정도 줄 수가 있는데 지금은 playmaking 같은 경우에도 이런 걸 주기가 좀 쉽지가 않습니다. 배지, 아, 설명드리기 전에 이거부터 말씀드리면 배지가 없으면 당연히 배지 능력치가 안 올라가고요. 아무것도 없는 거에서 동배지를 하나 주는 게 가장 효율이 좋아요. 그 없는 거랑 동배지 있는 거랑은 천지 차이입니다. 진짜 좋아요. 그 엔비에이 투케이 랩, 투케이 랩이라고 해서 이제 투케이를 이제 실험하는 사이트가 따로 있는데 그 사이트에서도 나왔지만 뭐 예를 들어서 배지가 없는 게 뭐 오십 퍼센트다. 그럼 배지가 있는 경우가 이제 오십삼 퍼센트, 그 다음부터 뭐 오십사, 오십오 이런 식으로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애초에 배지가 없는 거랑 동배지랑은 천지 차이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효율이 좋은 건 골드에서 자수정 가는 겁니다. 골드 배지랑 자수정 배지도 차이가 커요. 그러니까 자수정이 확실히 체감이 돼요.
동배지가 있는 경우가 가장 효율이 좋고 자수정이 가장 플레이하는데 최악의 체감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골드와 이제 은에서 이제 본인에 맞게끔 설정을 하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배지 설명드릴게요. 이거는 뭐 alley-oop 패스가 제일 잘 할 수 있는 건데, 십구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alley-oop이 일종의 강제 소환시켜요. 선수가 그 받는 선수가 림에 있을 때 받는 선수의 의지와 상관없이 그 선수를 강제로 alley-oop으로 소환을 시키거든요. 근데 강제로 alley-oop 소환을 시킬 때 가장 효과적으로 패스를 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패스를 주는 자 입장에서는 그냥 패스만 주면 될 것 같잖아요. 근데 이제 alley-oop 자체가 받는 자가 더 중요해요. 받는 자가 사-, 받는 자 이제 우리 편에 이제 받는 자가 상대 수비에 이제 버벅거리고 있거나 비벼지고 있으면 내가 패스가 자수정이어도 안 들어가요. 근데 받는 자가 애초에 상대 수비랑 비벼지지 않고 노마크 상태라든지 그 마크가 안 되고 있는 상태라고 되면 alley-oop 패스가 자수정이 아니어도 됩니다. 들어갑니다. 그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alley-oop 패스 자체는 안 주거나 나는 뭐 화려한 패스를 화려한 alley-oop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동배지 정도로 추천드려요. 공격 탈출 같은 경우 이번에 새로 생긴 배지입니다. 그 슛을 한 상태, 슛을 한 상태에서 패스를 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엔비에이 투케이는 기본적으로 슛 selection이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슛을 쏴야 되는 타이밍, 오픈 타이밍이랑 상대방이 나를 수비하고 있는 타이밍에 어, 언제 슛을 쏠 것인지에 대한 슛 selection이 가장 중요한데, 그때 내가 슛을 쐈는데 어, 상대방 수비가 나한테 들어가고 있는 걸 뒤늦게 확인했거나 어떤 빠른 동체 시력으로 확인해가지고 패스를 주는 경우가 곧잘 나옵니다. 어, handler들과 슈터들한테 그 이런 부분들이 곧잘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점프할 상태에서 패스의 성공 확률이 증가한다라고 해서 이번에 새로 생긴 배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당연히 이게 높아지면 슛을 하고 있다가 패스를 하고 있, 패스 슛, 그러니까 네모 버튼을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X 버튼을 눌렀을 때 패스가 더 상대방한테 잘 가죠. 근데 이게 없으면 당연히 그 슛을 하고 있다 패스를 주면, 어, 턴오버가 될 확률이 높죠. 턴오버가 돼서 상대편 쪽으로 갈 확률이 높아요. 공간 창조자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새로 생긴 배지인데요. 그 스텝 백 같은 뭐, 뭐 제임스 하든이라든지 이런 선, 선수들, 그, 어, 그 스테판 커리 같은 이런 스텝 백을 쓰는 슈터라든지 handler들이 이제 자주 쓸 것 같은데, 그때 수비수와 공간이 벌어지는, 그래서 공간이 더 많이 벌어지는 능력이라고 해서 이번에 새로 생긴 배지입니다. 금고 같은 경우에는 뭐 이거, 이거 내용 그대로 이번에도 이것도 새로 생긴 배지인데요. 수비수에게 스틸당할 확률이 감소하는, 다운힐은 속공 때 아, 이거, 이거 뭐야. 공간 창조자 말씀, 말씀하시는 거죠? 그 공, 공간 창조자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지금 마이크왕 트위터 지금 잠깐 보고 있는데 어, 드리블 무브와 샷에 동일하게 동-, 적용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스텝 백을 해서, 스텝 백은 일종의 이제 드리블이죠. 이제 드리블을 해서 스텝 백을 했을 때 공간이 더 많이 벌어짐과 동시에 이 공간 창조자 배지가 터졌다면 그 이후에 슛을 쏘는 거에도 영향을 줍니다. 슛과, 그러니까 슛과 드리블에 동시에 같이 영향을 준다고 보시면 돼요. 이 배지가 터지면. 다운힐 같은 경우에는 속공 때 이제 드리블 속도가 증가하는데 오 대 오든 삼 대 삼 파크든 속공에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속공 시 이제 근데, 근데 handler들은 잘 안 쓸 거예요. 왜냐하면 handler들은 중간에서 이제, 이제 연결해주는 앵커 역할을 많이 할 거거나 아니면 수비 리바에 참여한 상태에서 어떤 속공에 바로 패스를 주는 형태가 가서 속공 때 드리블 속도가 증가하는 건 속공에 참여하는 인원들이 더 주요 이룰 거예요. 그래서 풀맨한테는 그렇게 추천하진 않는. 드리블 마라토너도 이번에 새로 생겼습니다. 드리블 마라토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드-, 이번에 아, 투케이 이십에 또 가장 중요한 게 그 스프린터라고 해서 이제 알투를 누르면 달리기를 할 수가 있어요. 더 빨리 달릴 수가 있는데 그때 체력이 당연히 다른데 투케이 십구랑 다르게 투케이 이십은 체력이 엄청 많이 답니다. 엄청 많이 달기 때문에 이런 어떤 드리블 마라토너 같은 이런 것들이 있어서 드리블 할 때 체력을 감소할 수 있으면 내가 조금 더 드리블을 많이 칠 수가 있죠. 아까 그 캐릭 생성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온라인상에서의 handler는 컴퓨터로 상대하는 거랑 달라서 어, 상대방 수비의 역동작을 이용해서 두, 뚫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역동작을 뚫으려면 어, 뭐 저는 handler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표현을 쓰지만 어떤 일종의 잡다한 handler, 잡다한 드리블 무리, 무브를 되게 많이 써요. 그래서 size up 드리블 콤보라든지 triple threat은 많이 안 쓰는데 여러 가지 드리블을 많이 쓰거든요. 그 많이 쓸 때도 체력이 다는데 그런 드리블에 될 때 체력을 많이 달지 않게 해주는 거기 때문에 내가 한번 외국, 외국인 유튜버들이 많이 그렇게 하긴 하는데 정말 드리블로 한번 내가 한번 뭔가 일가를 이뤄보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한다면 드리블 할 때 체력이 적게 다른 이 드리블 마라토너도 당연히 중요한 상태가 될 거예요. 드림쉐이크도 이번에 생겼습니다. 이건 포스트. 포스트에서 수비 소급 확률인데 쓰지 마세요. 이건 안, 안 쓸 거예요. 이건. 이건 본편에 안 나왔지만 제가 알 수 있어요. 안 쓰는 안 쓰고요. 이 속공의 시작점, 이제 흔히 속시라고 많이 얘기하는데 브레이크 스타터는 어, 리바운드를 잡고 바로 맨 앞에 있는 선수에게 패스를 하는 경우에요. 그래서 알원, 엘원을 누르, 알원, 엘원을 순차적으로 누르면 이제 속공의 시작점이 발생을 하는데 속시는 handler는 안 씁니다. 이건 또 센터나 파워포워드 위주인데 아마 센터만 쓰고 파워포워드도 안 써요. 그래서 속시도 이제 그런 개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리바운드하고 바로 패스를 주는데 그게 막 빨래줄처럼 나가는 형태.
Stop and Go는 약간 뭐랄까 번역도 번역이지만 이거는 조금 그러니까 이견의 여지가 있어요. 그래서 stop and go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안 그래도 뭐 한국인이 이제 번역이 잘 됐냐라고 이제 물어보기도 했었어요. 퀵드로우도 그렇고 stop and go도 그렇고 이제 물어봤는데 현재는 확실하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stop and go 같은 경우에는 그 handler가 더욱 빠르게 시작하고 멈출 수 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가 나한테 패스를 했을 때 내가 바로 잡고 바로 다시 이제 나갈 때 그 빠르게 치, 치고 나갈 수 있다. 뭐 일종의 뭐 카멜로 앤서니 같은 그런 경우라고 보시면 되는데, Stop and Go는 조금 더 testing이 필요한 배지입니다. 지금 바로 선택할 만한 그런 배지는 아니고요. 나중에 이제 본편이 나오고 나서 보셔야 되고, 실기우개, 이거 Needle Threader, 이 실기우개도 이번에 새로 생긴 배지, 이번에 새로 생긴 배지가 너무 많아서 이 같은 경우에는 좁은 공간에 패스가 수비를 통과할 확률, 그러니까 패스를, 그러니까 handler 같은 경우에는 수비, 수비수를 따돌리고 수비수를 제껴가지고 골밑으로 해서 덩크라든지 레이업을 할 건데, 그때 외곽에 있는 상대편의 다른 수비가 이제 헤지를 올 때가 있잖아요. 헤지가 오면 그, 수, 그 수비수한테 이제 둘러싸이는 경우가 생, 종종 생기는데, 그 둘러싸였을 때 이제 외곽으로 빼줄 때 곧잘 끊겨요. 그게. 근데 그거를 그 통과할 확률, 그러니까 끊기지 않게 패스할 확률을 높여준다는 거고, 실제로 이거는 handler한테도 필요할 가능성이 있어요. 뭐 이게 max로 이제 자수정까지는 필요하지 않겠지만 실기육에는 어느 정도 필요합니다. 근데 이게 이 밑에 있는 패스 권위자랑 다른 게, 얘는 그 패스의 성공 확률만 높여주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 밑에 있는 패스 권위자는 무조건 dimer를 찍어야 되는 handler 필수인데, 이거는 그 내, 나의 패스를 받은 우리 편 다른, 우리 편 다른 팀원들이 그 점프슛 성공률이 올라가요. dimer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건 무조건 자수정을 찍어야 되는 건데, 이거는 상, 우리 편에 이제 점프샷이라든지 슛 성공률을 올려주는 거에 반해서 이거는 우리 편한테 제대로 갈 수 있도록, 끊기지 않고 갈 수 있도록 하는 확률을 높여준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앵클 브레이커는 handler가 가장 사랑하는 공격 배지예요. 그 드리블을 이제 여러 번으로 칠 거예요. 이제 만약에 handler를 하실 거면 크로스오버도 하시고 여러 개 할 것, 하실 건데, 그렇게 했을 때 상대방 이제 다리가 풀려버리는 앵클 브레이커 배지가 퍼, 터지거든요. 그래서 앵클 브레이커, 예를 들어서 스텝 백 공간 창조자 배지가 있는데, 공간 창조자처럼 스텝 백으로 만들고 상대방의 앵클 브레이커로 다리가 부러지고 그 다음에 내가 삼 점을 쏘면 들어갈 확률이 매우 높죠. 이런 식으로 앵클 브레이커도 굉장히 handler한테 사랑받는, 네, 드리, 드리블이 어려워요. 그래서 투케이 이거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제 줄곧 쓰는 표현인데, handler가 엔드 컨텐츠예요. 그러니까 다 하고, 다 하고 이것저것 다 해보고 마지막에 이제 즐길 게 없으면 handler 해가지고 드리블 한, 연습한다 이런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handler한테서 있어서 드리블이 정말 어렵죠. 드리블 잘 치시는 이제 분들도 많은데 그런 분들도 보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드리블을 막 두 개, 세 개, 네 개 엄청 이어서 하지 않아요. 막 뭐 미친 듯이 막 화려하게 막 뭐 엄청 막 이런 식으로 하지 않고 대개의 경우 한두 개 혹은 두세 개의 드리블을 상대방의 움직임이랑 섞어서 역동작으로 뚫어버리는 경우를 가장 선호해요. 그래서 드리블을 잘 친다랑 드리블을 화려하게 한다랑 너무 다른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드리블, 그리고 이제 나머지 팀원들이 또 싫어하죠. handler 혼자 하니까 패스도 안 주고 싫어해요. <laughs> 한국인들은 되게 싫어하고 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handler가 혼자 다 해먹는, 이십사 초 혼자 handler가 쓰고 슛 쏘고 망하고 이런 경우 진짜 많이 나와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근데 한국은 그런 경우를 많이 좋아하진 않아요. 그래서 handler를 한다고 했을 때 드리블을 막 엄청 미친 듯이 잘하면 물론 좋죠. 그 연습만 하면 마치 철권에 이제 웨이브, 풍신 웨이브 쓰는 것처럼 막 웨이브도 계속 연습하면 이제 되잖아요. 스틱 기준으로. 이제 그런 거 하는 것처럼 손에 익으면 화려한 무브를 쓰는데 대부분의 경우 게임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드리블을 많이 여러 개를 하지 않고 두세 개의 드리블을 적재적소에 써가지고 상대 수비수를 이제 역동작으로 이제 꺾어버린다. 요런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아, 센터 하셨는데 handler 하신다면 네, 이제 많이 연습을 하셔야 될 거예요. 근데 뭐 온라인을 하셨다면 뭐 이미 아실 거고. 코트의 사령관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새로 생긴 배지인데요. 지금 논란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두 개 배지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이제 오 대 오 기준으로 코트에 들어서기만 하면, 어, 팀 동료들이 그러면 팀 동료들의 수치가 사가 올라요. 일, 일이 동 배지면 일, 은은 이, 골드는 삼, 자수정은 사. 사가 오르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가 볼 핸들링 수치가 뭐 오십인 슈터다. 근데 우리 편, 우리 편의 풀메가 코트의 사령관이 자수정이다. 그러면 그 오십이었던 볼 핸들링 수치가 코트에 들어서는 순간 오십사가 되는 겁니다. 이게 보면 되게 중요하지 않을 것 같은데 몇몇 것들은 되게 중요해요. 그 특히 삼 대 삼 게임 같은 파크나 이 대 이 같은 어떤 이런 곳들은 이런 코트의 사령 배지가 필요 없어요. 근데 오 대 오 같은 PRO-AM 게임, 오 대 오 같은 게임은 코트의 사령관 같은 배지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누가 다느냐가 중요하고, 다만 이게 겹치지는 않기 때문에 다섯 명의 팀원 중에서 가장 높은 코트의 사령관 배지를 갖고 있는 그 사람의 이제 수치가 적용되거든요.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적재적소에 활용할 수가 있어요. 이게 드리블이랑 슈터, 슈팅 쪽에 이제 반영이 되는데, 예를 들어서 그 보이지는 않지만 이제 그런 어떤 슈팅 같은 거에 삼 점 슛 같은 것도 tier가 있어요. 팔십일 넘기면 팔십이랑 팔십 아래가 tier가 있고, 구십일 넘기냐 구십일을 넘기지 못하냐도 tier가 갈리거든요. 물론 그 tier가 공식적으로 official하게 이제 투케이에서 내놓은 건 아닌데, 사람들이 많이 쏴보는 걸 통해서 체감으로 느끼는 tier라고 보시면 돼요. 내가 예를 들어서 삼 점 수치, 삼 점 수치가 팔십육밖에 안 돼, 팔십칠밖에 max로 찍을 수가 없는 pie chart를 선택했는데, 우리 편 코-, 포가가 코트 사령관이 자수정이면 내가 구십일이 되는 거거든요. 내가 팔십육인 거랑 구십일은 특히 앞자리가 달라지는 수치는 천지 차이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 코트의 사령관 배지가 있는 팀이랑 없는 팀이 달라지는 거고, 그래서 지금 저도 PRO-AM 팀에 속해 있고, 우리 팀원, 저희 팀원들도 지금 뭐 각 포지션별로 다 있는데, 이 코트의 사령관 배지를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논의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만큼 굉장히 지금 이슈를 많이 받고 있는 배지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삼 대 삼이나 이 대 이 같은 경우에는 코트의 사령관 배지를 안 달 가능성이 좀 많이 높죠. 왜냐면 어, 애초에 코트가 좀 넓고 개인 기량으로 뚫어버리는 형태가 삼 대 삼이 많이 나와요. 파크는. 파크는 어떤 팀 플레이보다는 개인으로 뚫어버리기 때문에 코트 사령관이 그렇게 필요하지 않아요. 우리 편이 수치가 막 일 높아지는 거에 대해서 막 목매고 이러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오 대 오 게임은 이 코트 사령관이 좀 필요하다. 이 quick first step 같은 경우도 이번에 새로 생겼는데요. 그 triple threat은 이제 내가 볼을 잡고 있는 상태, pivot하고 있는 상태에 처음 잡고 있는 상태를 얘기하는데, size up 같은 경우에 size up combo라고 그래서 내가 기본적으로 장착할 수 있는 애니메이에서 어 바로 발동되는 형태의 드리블이거든요. 내가 오른손, 왼, 오른손을, 그러니까 오른, 우스틱을 왼쪽 쳤다, 오른쪽 쳤다 이럴 필요가 없이 그냥 우스틱을 위로 한번 당기기, 쳐주기만 해도 발동되는 것들이 이제 size up step, size up 드리블인데, 이거 이후에 처음 나가는 속도가 엄청 빠릅니다. Quick first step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걸 빠르게 해줄 수가 있어요. 이게 드리블 마나토로랑 비슷한데 이건 소진되는 에너지가 다른 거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첫 걸음, 맨 첫 번째 걸음이 빠른 겁니다. Stop and go는 약간 다르죠. 그 내가 패스, 패스를 시작하고 중단하는 능력이 향상된다고 하는데 이건 이제 조금 더 이제 해석의 여지가 있어서 좀 다른 거고. 그래서 quick first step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이 데모에서 딱 해보자마자 와, 이거 완전 오피다. 이거 완전 OP 배지다라고 생각을 해서 정말 저 커뮤니티에 신나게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이게 본편이 출시가 되기도 전에 nerf를 먹었습니다. 이게 이 배지가 너무 좋은 걸 사람들이 쓰자마자 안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사람들이 이 배지 너무 좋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마이크 왕이 벌써 얘기를 한 게 Quick First Step은 이미 배지를 nerf를 했고 다만 데모에는 반영되지 않고 본편에만 반영될 것이라고 얘기했거든요. 그 정도로 현재로서는 엄청 좋은 기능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handler는 다양한 드리블과 화려한 드리블로 뚫는 것보다는 상대를 순간적으로 제껴버리는 형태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순간적으로 발동하는 형태의 배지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 배지가 얼마나 nerf됐는지도 handler는 주요 관심사인데 대부분 좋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일단 그렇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Quick First Step은 반드시 줘야 되는 배지 중에 하나라고 보는데, 여기서 이제 좀 차이점이라고 볼까, 주의할 사항이 있어요. 아까 처음에 캐릭 만들 때 볼 핸들링 수치가 있었잖아요. 볼 핸들링 팔십육을 넘겨야지 이제 boost라고 해가지고 그 드리블을 더 빠르게 칠 수 있는 boost 수치를 얻거든요. Quick First Step 같은 경우에는 boost, 그러니까 볼 핸들링 수치를 받는 게 아니라 speed with ball 수치를 받아요. Speed with ball 수치는 지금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는데 그 볼 핸들링 수치랑 그 스피드 수치를 칠 대 삼의 비율로 나눠가지고 그, 그 수치 칠 대 삼으로 나눈 비율이 팔십육이 넘으면 그때서야 Quick First Step이 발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Quick First Step이 발동할 수 있는 수치는 제가 나중에 유튜브에 이쪽에 올려놓겠습니다. 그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Quick First Step 같은 경우에는 speed with ball 수치가 팔십육이 반드시 넘어야지만 발동을 한다. 그게 팔십육이 안 되면 발동이 안 된다는 걸 참고하시고 아마, 아마 OP 배지 중에 하나일 거라고 보는데 일단은 nerf가 얼마나 될지 한번 봐야 되는 그런 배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Tight handle은 수비에서 제치는 능력인데 이건, 이거, 이거는 배지 테스트가 필요해요. 이번 이것도 새로 생긴 건데 그 수비수를 쉽게 돌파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사실 아직까지 어떻게, 어떻게 발동되는지 정확하게 나오지가 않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 수비수를 쉽게 발, 쉽게 제치거나 아니면 첫, 첫 걸음을 빠르게 하거나 드리블을 할 때 그 체력을 적게 해가지고 내가 드리블을 더 많이 치게 하거나 step back 같이 드리블을 쳤을 때 내가 더 공간을 많이 벌리게 하는 요런 형태의 배지들이 대부분의 handler들에게 필요한 배지라고 보면 돼요. 아, 몸으로, 몸으로 밀면서 하는 드리블은 사실 그 요 투케이계에서는 없어요. 드리블이 몸으로 밀면서 가는 건 우린 그냥 몸빵 드리블이라고 하는데, 몸빵 드리블은 그냥 힘이라든지 사이즈에 대한 수치에 대한 영향을 받지 드리블하는 수치랑은 상관이 없어요. 이건 그냥 몸으로 미는 거지. Tight end는 근데 수비수를 제치는 능력이 향상된다고 하니까 Quick first step 이후에 드리블 제칠 때 어떤 아까 처음에 archetype 볼 때처럼 이제 상대방을 부딪히는 확률이 높은데 그 부딪히는 걸 줄여주지 않을까 싶거든요. 근데 이건 아직 테스트가 잘 안 돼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하여튼 설명만으로 봤을 때는 당연히 중요한 배지 중에 하나입니다. 패스 권위자는 뭐 아시는 분도 많을 텐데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우리, 우리 선수들, 우리 선수 오픈 상태에 있는 우리 선수들한테 주면 우리 선수들의 슛 성공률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끼, 무조건 자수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패스, 아, 패트, 패스 아티스트 이거는 이제 그 플스의 동그라미 버튼을 두 번 따닥 누르면 그 뭐 비하인드 패스라든지 no-look 패스라든지 약간 좀 이렇게 멋있는 패스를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패스가 더 빨리 나가요. 패스가 더 빨리 나가는데 이 배지가 없는 상태에서 하면은 이게 그 잘못 패스돼서 턴오버 될 확률이 높은 거죠. 근데 이제 안전함을 추구하는 handler한테 잘 쓰이진 않고 있어요. 전작 십구 같은 경우에는 패스 아티스트는 무조건 자수정을 딸 수, 딸 수 있는 상태였거든요. 근데 어, 이번에는 그렇지 않다. 내가 주고 싶지 않으면 안 줘도 된다. Pass Fake Maestro 같은 경우에는 이제 NBA 투케이 이 리그라고 해서 미국에는 돈을 받고 그 NBA 그 e스포츠 리그가 있어요. 이제 거기에 있는 e스포츠 선수들이 이제 추천을 해서 만들어낸 배지인데요. 이번에 이것도 물론 이번에 새로 생겼고요. 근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모와 동그라미 버튼을 누르면 패스를 주는 척하고 주질 않는데 그때 효과가 놀라가, 늘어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Pass Fake Maestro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비를 속일 수 있는 확률이 이제 높다, 유용해진다고 했는데 이것도 아직 인게임에서 적용이 잘 안 되고 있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Post Spin Technician 같은 경우에는 포스트를 치는 건 이제 엘투를 누르면 포스트를 치는데 그때 우스틱을 돌리면 포스트 스핀이 나가거든요. 이제 그게 이제 효과적으로 구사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handler가 하는 이제 playmaking 배지를 많이 봤는데요. 일단 사람한테 어떤 배지가 말씀하시는 거죠? Post spin? Pass fake? 어, 포스트 스핀, 그러니까 패스 페이크 말씀하시는 거면 패스 페이크는 사람한테 은근히 통해요. 그러니까 세모와 네, 세모 동그라미 눌렀을 때, 그러니까 이것도 오 대 오 기준이긴 한데 수비를 되게 빡세게 하는 편이라서 어, 패스 페이크가 은근히 통할 때가 있어요. 뭐 안 통하면 말고의 개념이라서. 근데 저도 이제 추천하진 않습니다. 삼 대 삼 파크나 오 대 오 PRO-AM 기준으로만 설명을 드리면 패스 권위자는 무조건 자수정이에요. 요거는 일단 불변입니다. 이건 누가 뭐래도 불변이거든요. 우리 편이 오픈일 때 내가 준, 줬을 때 우리 편의 성공률은 무조건 증가시켜야 돼요. 그 상태에서 어, 앵클 브레이커 요것도 거진 자수정 아니면 골드 취향껏 올리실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배지를 총 스물여덟 개 올릴 수 있도록 만들어 놨는데 뭐 어떻게 하는지 따라 사람마다 달라요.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보면 앵클 브레이커와 패스 권위자는 무조건 올리셔야 되고요. 그 다음부터 일단 이제 사람마다 많이 갈린다고 보는데, 그 슛을, 그러니까 슛 드리블보다 슛을 조금 더 중시하는 이제 풀, 샵, 그 풀메 샤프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런 사람들은 이런 공격 탈출 같은 것도 필요해요. 슛을 많이 쏴야 되는데 슛을 상대방이 딱 해지가 오면 이제 패스를 줘야 되니까. 공간 창조자 같은 거나 금고 같은 경우도 어느 정도 필요합니다. 이것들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그 수비수에게 스틸 당할 확률 금고가 왜 생겼냐면 락다운 디펜더가 엄청 오피였거든요. 락다운 디펜더가 이제 handler를 엄청 괴롭혔는데 그들한테서 이제 스틸 당할 확률을 줄이기 위해서 금고가 필요할 거예요. 그 락다운 디펜더가 handler를 거의 괴롭히는 게 정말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handler들이 이번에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이 금고 같은 경우도 그런 의미에선 필요할 것이다 라고 보고요. 공간 창조자 같은 경우에는 새 배지지만 좀 테스트가 필요해요. 그래서 이거 요, 이 공간 창조자와 드리블 마라토너 그리고 stop and go, quick first step 요런 것들은 이제 사람마다 차이점을 둬가지고 이제 선택을 할 수가 있고, 코트의 사령관 같은 경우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PRO-AM, 오 대오 프로암을 하실 거면 이거를 달게끔 아마 팀원들한테 강요를 받을 거예요. 팀원이 코트의 사령관이 없으면 그거 갖고 뭐라고 할 수도 있어요. 삼 대 삼은 당연히 안 그런데 만약에 내가 오 대오 게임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코트의 사령관이 있는 handler가 되시는 게 아마 기본 사양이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어요. 근데 삼 대 삼 기준으로 본다면 코트의 사령관이 필요 없거나 일 정도만 주거나, 사실 근데 일 주는 건 별로 의미가 없죠. 그래서 안 주는 경우가 많을 거라고 보고 그만큼 남은 것들을 다른 쪽에 주겠죠. 삼 대 삼 같은 경우에는 뭐 quick first step 같은 경우에 타이트 핸들이나 stop and go는 좀 더 테스트를 해봐야 되고, 그래서 공간 창조자 이런 것들 뭐 실기요괴 같은 건 패스인데 아마 파크에는 실기요괴 안 할 거 확률이 높거나 아니면 이 동배지 정도만 줄 거거든요. 요런 것들을 위주로 많이 올리실 거라고 봐요. 근데 드리블 마라토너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체력이 이번에 많이 달기 때문에 요런 것들 위주로 보시면 어 handler들이 기본적으로 필요한 배지를 이제 나의 스타일에 맞게끔 나의 스타일에 맞게끔 할 수 있다. 요런 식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